존경하는 이백오십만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서구 지역구를 두고 있는 배지숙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발언 기회를 주신 김대현 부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의회의 소중한 정책 제안과 시정 질문 등에 귀 기울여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권영진 시장님과 강은희 교육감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오 분 발언을 통해 대구 미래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대구교육청의 청사 이전과 관련한 화두를 던지고자 합니다. 대구교육청은 팔백다섯 개의 학교와 이십구만여 명의 학생, 삼만여 명의 교직원을 책임지며 대구 미래교육을 이끌어가고 있는 대구교육의 중추기관입니다. 그리고 교육자치가 시작되던 천구백구십 년대 이국 일 담당관 팔 과 체제는 삼십여 년이 지난 지금은 삼국 일관 일 담당관 십오 과 육십이 담당 체제로 규모가 커졌습니다. 특히나 이천이십일 년은 교육자치 삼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보다 나은 교육 발전을 위해 대구 교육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며 무엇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많은 시점도 바로 올해라고 생각합니다. 정책의 내실화를 위해서는 이를 창조하고 작업을 하는 공간적 측면도 효율적일 때 그 성과가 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다면 대구교육청 청사는 과연 그러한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대구교육청은 천구백팔십팔 년 구 대구농림고등학교 건물을 철거하고 그 자리에 사 층 건물을 신축하여 교육청 청사로 사용하여 왔으나 본관 청사만으로는 업무 공간 등이 협소하여 이천육 년 동관을 새로이 신축하였습니다. 본, 본관과 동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교육청 내 업무 공간과 주초, 주차 공간 등은 협소한 상황이며 교육청을 확장하고자 하여도 교육청 바로 옆의 대구 동중학교조차 포화 상태라 더 이상의 공간 확장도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또한 대구교육청은 대구은행 본점 뒤쪽에 위치하고 있고 교육청 근처 지하철 이 호선 역명 또한 대구은행역으로 표기됨에 따라 시민들 중에는 대구교육청의 위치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역명 표기와 관련해서는 이천칠 년부터 대구교육청은 지하철 역명에 교육청을 병기할 것을 요구하여 왔지만 역명 개정 심의위원회가 현 명칭인 대구은행역을 그대로 사용하기로 결정함에 따라 시민들은 대구은행 바로 옆에 시교육청이 있지만 교육청의 위치를 묻는 문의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민들이 많이 찾는 관공서이지만 시민들에게는 낮은 장소 인지도로 인해 많은 불편함을 주고 있습니다. 일전에 대구은행 제이 본점, 대구시 교육청, 경산지역 A대학이 건물과 부지를 삼각 교환하는 논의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언론 보도가 있은 후 현 대구교육청사 이전에 관한 관심이 부각된 적이 있었습니다. 현재는 더 이상 논의가 진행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이러한 언론 보도를 접하면서 본 의원이 교육청 청사와 관련하여 느낀 문제점은 대구시청, 대구시의회, 대구교육청 간의 물리적, 공간적 거리감이었습니다. 지금 대구시청과 대구시의회, 대구교육청은 각기 중구와 북구, 수성구에 산발적으로 흩어져 있어 관공서를 이용하는 대구 시민들이나 타 지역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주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대구시청 이전 예정 부지에 대구시청, 대구시의회, 대구교육청이 함께 옮겨가게 된다면 실질적인 행정타운이 형성될 것이며 이를 통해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타시도, 경북, 전남, 인천, 대전, 세종, 제주는 시청 또는 도청, 의회, 교육청이 모두 집적해 있어 시민들에게 접근성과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으며 특히 청사 이전을 통해 행정타운을 조성하는 경우 더욱 그러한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공공청사는 시민들에게는 딱딱한, 접근하기 어려운, 문턱이 높은 이러한 이미지로 인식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관공서가 단순히 공적인 업무를 수행하는 장소라는 개념에서 벗어나 시민들에게 열린 공간, 소통 공간, 만남의 공간과 같은 광장의 역할로 다가가야 합니다.
대구교육청 입장에서는 이전 타당성, 이전 비용, 이전 시기 등 고려할 점이 많아 섣불리 결정하기는 어렵다는 것은 인정합니다. 그러나 현 대구교육청사가 가진 공간적 협소성, 낮은 장소 인지도, 공간 분산에 따른 불편한 시민 접근성 등 현실적인 문제점들을 냉철히 되돌아보시고 행정타운 조성에 따른 시너지 효과, 업무 환경 개선을 통한 양질의 교육 서비스 제공, 주변 지역 개발 및 발전에 있어 활력소 역할 등을 우선적으로 고려한다면 교육청 청사 이전이 전혀 생소하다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교육감님, 오늘 본의원이 던지는 대구교육청 청사 이전 화두를 심사숙고하시어 다음 시기에는 교육청의 발전된 논의와 답변을 들을 수 있기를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시장님, 대구교육청 청사 이전은 교육청만의 문제가 아님을 그 누구보다 시장님께서 잘 아실 것입니다. 대구교육청이 이전할 경우 대구 신청사 건립 예정지의 공간적 가능성, 필요한 기반 시설, 행정적, 재정적 절차 등에 대해서 교육감님과 머리를 맞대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시장님, 그리고 교육감님, 청사 이전의 문제는 단순한 공간 이전의 문제가 아닌 새로운 대구가 창조되는 백년지 대계 사업임을 깊이 인지하시어 좋은 혜안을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이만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